일. 최고 주파수가 사의 신호파로 펄스 변조를 행할 경우 표본화 주파수의 최저값은 몇인가? 사팔 이. 반송파 전력이 오십일 대의 변조율이 구십로 진폭 변조하였을 때 하측파 전력은 이십 점 일. 삼. 이상적인 연산 증폭기의 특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삼. 동상 신호 제거비가 영이다. 사. 연산 증폭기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이. 연산 증폭기의 입력 바이어스 전류란 두 입력 단자를 통해 흘러들어가는 전류의 평균값이다. 오. 직렬 전압 부귀환 회로의 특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사. 입력 및 출력 임피던스의 증가. 육. 전원회로에서 전압 안정계수의 표현한 식으로 옳은 것은 일. 칠. 그림과 같은 전압 귀환 바이어스 회로의 실효 컬렉터 부하 저항은 삼. 팔. 어떤 비급 push-pull 증폭기의 효율이 영 점 칠이고 직류 입력 전력이 십육 와트이면 교류 출력 전력은 몇 W인가? 사십일 점 이구 한 개의 엔피엔형 트랜지스터와 피엔피형 트랜지스터를 직결하여 등가 피엔피형 트랜지스터로 동작시키는 접속은 이. 달링톤 접속. 십. 공통 컬렉터 증폭 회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전압 증폭용으로 많이 사용된다. 십일. 진폭 변조 방식에서 변조도를 구십 퍼센트로 하면 피변조파의 전력은 반송파 전력의 약 몇 배인가? 이. 일 점 사. 십이. 불연속 레벨 변조 방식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펄스 위상 변조. 십삼. 다음과 같이 다이오드와 트랜지스터로 구성된 디티엘 논리 회로의 게이트 기능은 삼. 삼 입력 엔에이엔디. 십사. 단안정, 비안정, 상안정 multivibrator는 무엇에 의해 결정되는가? 일. 결합 회로의 구성에 따라 결정된다. 십오. 귀환이 걸리지 않을 때의 증폭 회로의 전압이득을 A, 귀환율을 라 할 때의 발진 조건은 일 에이 일. 십육. 연산 증폭기 회로에서 이영을 계산하는 식을 유도했을 경우에 옳은 것은 사. 십칠. 증폭기의 이득에 관련한 관계식 중 틀린 것은 삼. 전력이득. 십팔. 전압이득이 사십 무귀환 시 외율이 십이인 저주파 증폭기의 입력 측으로 귀환율을 영 점 영구라고 하면 귀환 시 외율은 몇인가? 사. 일 점 일구 피어스 수정발진회로의 발진 주파수 변동 요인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 삼. 발진회로의 차폐. 이십. 정격 부하에서 출력 전압이 백인 전원이 무부하 상태에서의 출력 전압이 백십로 증가하였다면 부하 전압 변동률은 몇인가? 이십. 이십일. 간격인 두 평행판 전극 사이에 유전율인 유전체를 넣고 전극 사이에 전압을 가했을 때 변이전류는 일. 이십이. 반지름 인 구상 전극의 일 이만을 지면에 매설했을 때의 접지 저항은 이. 이십삼. 포아송의 방정식 등 어떤 식에서 유도한 것인가? 삼.
이십사 점 P점의 세기의 힘 에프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마이너스 삼, 에프 이 칠 플러스 삼 마이너스가 작용하여 영이 되었다. 힘 에프 삼을 구하면 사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이십오 점 감자력에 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 자화의 세기에 비례한다. 이십육 점 자기 인덕턴스 영 점 영오의 회로에 흐르는 전류가 매초 오백의 비율로 증가할 때 자기 유도 기전력의 크기는 몇인가? 이십오. 이십칠 점 사용되는 전자파의 파장이 가장 긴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삼. 사진전송 마이너스 레이더 마이너스 전자레인지 마이너스 살균 소독. 이십팔 점 백의 자기 인덕턴스를 가진 코일에 십의 전류를 통할 때 축적되는 에너지는 이 오. 이십구 점 유전체 내의 전계의 세기와 분극의 세기와의 관계를 나타내는 식은 일. 삼십 점 균일한 자기장 내에 수직으로 입사한 전자는 어떤 운동을 하는가? 사. 등속평면운동. 삼십일 점 선형 십양 커패시터의 전하가 C, 일 대는 삼. 삼십이 점 그림과 같은 파형의 식은 사, 이 마이너스 이. 삼십삼 점 그림과 같은 저항 R과 커패시터 C의 병렬회로에 전압을 가할 때 C에 흐르는 전류는 이. 삼십사 점 기본 주파수의 정수배가 되는 높은 주파수의 정형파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 고조파. 삼십오 점 그림과 같은 알 엘 저역 통과 필터의 차단 주파수가 삼십일 대 엘 값은 약 몇인가? 삼, 오십삼. 삼십육 점 다음 그림과 같은 이상적인 변압기 회로에서 입력 임피던스는 삼. 삼십칠 점 다음 그림에서 스위치를 닫은 후 전류가 최대로 흐를 때의 시간은 몇 초이며 이때 흐르는 전류는 몇 A인가? 일, 영, 영 점 이 에이. 삼십팔 점 그림과 같은 결선과 그림과 같은 Y결선을 등가로 두었을 때 알일의 저항은 일 알. 삼십구 점 다음 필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고역 필터는 차단 주파수 이하만 통과시킨다. 사십 점 그림의 등가회로를 그림나할 때 전압원 이는 몇 V인가? 사십. 사십일 점 컴퓨터의 clock pulse가 오이고 이십 비트 레지스터를 가지고 데이터를 전송할 때 비트 시간과 워드 시간은 각각 얼마인가? 일, 영 점 이, 사. 사십이 점 주기억 장치가 연속한 팔의 필드를 할 때는 몇인가? 일, 이. 사십삼 점 어떤 명령이 실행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이루어지는 micro operation은 사. 엠에이알피씨. 사십사 점 수동 입력을 나타내는 순서도 기호는 이. 사십오 점 에이에스씨아이아이 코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일곱 개의 정보 비트와 한 개의 parity 비트로 구성된다. 사십육 점 컴퓨터의 명령을 영 마이너스 명령, 이 마이너스 명령, 이 마이너스 명령, 삼 마이너스 명령으로 분류했을 때 그 기준이 되는 것은 사. operand의 수. 사십칠 점 주항 처리 장치의 명령어에서 가 실제 데이터를 의미하는 주소 방식은 일. 사십팔 점 속도보다 가격을 중시하는 마이크로 프로세서에서 사용되는 버스 구성 방식은 사. 일 버스 방식. 사십구 점 더 이상 사용하지 않거나 의미 없는 기억 공간들을 모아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은 일.
오십 점 다음 중 자바 프로그램의 가장 큰 단위는 일 패키지. 오십일 점 컴퓨터 내부에 있는 하나의 레지스터에 기억된 자료를 다른 레지스터로 옮길 때 이용하는 연산은 삼 MOV. 오십이 점 컴퓨터 디스크에 사용되는 표면이 여덟 개이고 각 표면에는 십육 개의 트랙과 여덟 개의 섹터가 있을 때 섹터 주소 지정에 필요한 비트 수는 이십. 오십삼 점 디지털 컴퓨터와 직접적 관계가 있는 것은 일 논리회로. 오십사 점 사 비트 그레이 코드를 이진수로 변경하는 논리회로를 구현하기 위한 게이트의 종류와 그 개수로 맞는 것은 사 XOR 게이트 세 개. 오십오 점 다음 중 아이오 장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삼 주기억 장치. 오십육 점 일반적인 컴퓨터가 채택하고 있는 수치 자료의 표현 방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 사진수 표현. 오십칠 점 터미널과 컴퓨터 사이의 통신에 필요한 것은 삼 모뎀과 데이터셋. 오십팔 점 인간 중심의 코드로 기술되어 있으며 컴파일러, 인터프리터 등 번역기를 통한 번역 과정을 거쳐야 실행될 수 있는 프로그램은 사 원 씨 오십구 점 누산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연산 결과 등을 일시적으로 저장. 육십 점 컴퓨터를 이용한 생산공정, 교육 등의 응용 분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에이엘유. 육십일 점 회로에서 A점의 파형으로 옳은 것은 사 육십이 점 버터플라이형 주파수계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이 Q가 오십 정도이다. 육십삼 점 지시계기의 주요 삼 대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사 보상 장치. 육십사 점 스펙트럼 분석기의 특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삼 다이나믹 레인지가 좁다. 육십오 점 유도형 적산전력계에서 전압 코일에 발생되는 자속과 전류 코일에 발생하는 자속의 차를 보상하기 위한 장치는 일 위상 보상 조정 장치. 육십육 점 윈 마이너스 브리지형 발진기의 특성으로 틀린 것은 일 직류 브리지이다. 육십칠 점 수신기에 일정한 입력 신호를 가했을 때 재조정을 하지 않고 얼마나 오랫동안 일정한 출력을 얻을 수 있는가 능력을 나타내는 것은 이 안정도. 육십팔 점 전력 또는 전류를 적당한 크기로 변환하거나 또는 회로와 계기를 전기적으로 분리시키는 목적으로 사용되지 않는 것은 삼 변조기. 육십구 점 다음과 같은 블록도를 갖는 측정은 무슨 특성을 측정하고자 하는 것인가? 사 주파수 변별기의 특성 측정. 칠십 점 다음 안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전압 강하. 칠십일 점 표준 계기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이 동에 대한 열기 전력이 클 것. 칠십이 점 리사주 도형으로 신호의 주파수를 측정할 수 있는 계기는 삼 오실로스코프. 칠십삼 점 음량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감시용이며 시정수는 중요하지 않다. 칠십사 점 저주파 증폭기에서 입력의 신호전력과 잡음전력 비가 십일이고 출력의 신호전력과 잡음전력 비가 십오일 때 잡음지수 F로 옳은 것은 이 일 점 삼.
칠십오. 에프엠 수신기의 선택도 측정에서 희망파의 주파수를 두 방해파의 주파수를 각각 일이라고 할 때 희망파의 방해를 주는 주파수 성분은 사, 이, 일, 이, 칠십육. 전압계의 내부 저항이 오백이었을 때 부하 알엘에서 소비하는 전력은 칠십칠. 최대 눈금 오십 내부 저항 십 브이 직류 전압계의 배율기를 사용하여 삼 브이의 전압을 측정하려고 할 때 배율기의 저항값은 이, 오백구십. 칠십팔. 대전류를 소전류로 변환하여 측정 범위를 확대하기 위한 용도의 계기용 변류기는 일 교류 전용. 칠십구. 브리지 회로의 평형 조건은 삼. 팔십. 오실로스코프의 사용상 주의점으로 틀린 것은 사. 관측하려는 신호의 주파수가 낮거나 직류의 경우는 직접 단자를 사용한다.